백상창 박사.
인간의 최초의 양심이나 도덕의식이 심어지는 것은 만 1살 반에서 3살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 어린아이가 변 가리기 훈련을 할 적에 부모님이 변을 함부로 보지 말아라 할 때 아이가 살아남으려면은 어머니 말을 들어야 되니까 자기의 항문 끝에 있는 항문 괄약근을 수축해가지고 변을 조절하는 걸 배우는데, 그걸 아브라함은 최초의 도덕의식이라고 그럽니다. 그 다음 결정적인 도덕의식은 만 5세에서 5세 된 남자아이가 유치 하나만 성적 흥분을 느끼는데, 그때 그 대상을 어머니로 보고 아버지를 라이벌로 보고 저자가 죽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아버지가 들어오니까 아버지와의 관계에 3단계 현상이 일어납니다. 하나는 아버지를 증오하고 대결하는 것과, 두 번째는 아버지하고 싸워봤던 안 되니까 불복하는 단계고, 세 번째는 불복할 바에는 아버지를 닮자 해서 아버지를 동일시하는 3단계를 통해서 양심을 확실히 심는 것이라고 현대 정신분석학은 알아냈습니다. 김정일이는 불행하게도 그런 계기가 없었고, 김정일이는 양심의 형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양심이 없는 반사회적, 파괴적, 죽음 찬미의 심리 상태를 이루고 말았는데, 그럴 적의 특징은 자기 중심주의가 돼서 자기만 잘 되면 된다, 남은 전부 죽어도 그만이다 하는 네크로필리아 심리가 되는 것입니다. 왜 이 말씀 드리냐면은 김정일이는 모든 인민이 죽더라도 자기는 살아남아야 되겠다. 모든 인민이 굶어 죽더라도 자기만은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 되겠다. 해서 그 일관된 생각이 오늘날 대남 심리전으로 작용되어 가지고 현재 상당한 성과를 이룬 걸로 알고 있습니다. 김정일이가 한국을 우습게 지금 보는 이유는 남한 내에 있는 좌파 의원, 소위 진보라고 불려지고 있는 사람들을 상당히 지금 있는데, 김정일이가 제일 두려워하는 거는 자기가 죽지 않을까 하는 그에 대해서 두려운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미국이 이 김정일에 대해서 한국하고 완전히 이해관계가 일치되는 점이 세 가지가 일치되고 있어요. 첫째는 김정일의 핵이 소형화되면은 테러 분자로 넘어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바로 이게 워싱턴이나 런던을 때릴 가능성이 커지고 있고, 두 번째는 중국인데, 아까 조갑제 선생이 지적하신 것. 그래서 중국이 김정일이 카드를 쓰면서 지금 대국으로 부상하고 있는데, 미국으로서는 그걸 더 이상 방치하기 어려운 지경으로 오고 있지 않나 하는 거. 세 번째는 지금 미국하고 멕시코 국경에 땅을 지금 파고 있어가지고 있는 게 지금 드러났는데, 이것이 잘못되면은 김정일이 테러 분자와 합작된 핵무기라든가 기타의 반입 가능성에 대하여 미국은 크게 우려하고 있는 점. 그래서 역사상 65년 만에 미국하고 우리하고 완전 의견 일치된 적이 지금이라고 나는 봅니다. 절대로 양보 안 할 겁니다. 그래서 미국은 매일 김정일이의 숙소나 북한 핵시설을 인공위성으로 밀착 감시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중성자탄, 기타 등등으로 노리고 있다고 봅니다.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북한 인민을 여지껏 속았다는 김정일이 김일성이에 하는 것만 일깨워 주면은 김정일이가 무너지는 것은 쉽다고 나는 봅니다. 예, 그런 의미에 있어서 우리는 일면 핵 무장을 하겠다는 것도 보여주면서 우리는 이 시점에 통일로 들어가는 그런 길로 나간다면은 이외로 북한이 빨리 무너지고 그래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백상창 박사님은 뭐 국내적으로만이 아니고 국제적으로 그분의 전문성과 북한에 대한 분석에 대해서 공인받고 존경받고 또 아주 국보적인 인물로 존경받는 그런 분입니다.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그래요. 김정일 정권이 무너져서 북한 인민들이 중심이 된 자유민주 선거에 의한 북한의 독립 그리고 남북 통일 이런 과정으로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된다고 한다면 우리 핵 공갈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지만은 이 과정이 그렇게 순조롭지 않았을 때 오는 핵의 위협에 대해서 우리는 오늘 조갑제 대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전천후 무장을 하지 않고서는 안 되겠다. 이에 대한 강력한 대응과 국민적 합의가 도출이 돼야 된다. 이것이 우리 시대의 요청이고 2011년도 우리 모두에게 주는 지상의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회원 여러분들 나오셔서 감사하고 특히 우리 김원도 회장님 뉴욕에서 오셔서 같이 늘 나라 일을 걱정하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다시 한번 2011년 토끼띠 신년년에 건강하시고 또 우리 국제외교안보 포럼이 더욱 활력이 넘치는 이 모임으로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저 뒤에서 수고하는 우리 참깨방송의 김종환 대표에게 뜨거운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이현호 대기자 코나스에 우리 감사의 박수 한번 힘차게 보내주시고, 네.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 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장관님 감사하고 항상.